아니야, 다시 다시 컷! 컷! 자, 나스 벨데입니다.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, 자, 이번 컨텐츠는 이제 토게키스인데 앞에 보신 바와 같이 백 퍼센트. 예, 그리고 지금 토게키스가 총 여덟 마리 있습니다. 근데 와, 이게 떴어요. 그래서 그 영상부터 먼저 함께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 먼저 보시고, 자, 그러면서 슬쩍 텐션을 올려볼까? 혹시나 하는 마음에 또 칠 킬로미터를 까는데요. 키로수가 환산이 제대로 안 되는 걸 생방으로 보고 계신 여러분, 과연 이 어렵게 깐 다섯 발 뭐가 나올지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질뻑이 좋아요. 이, 이 친구 일부러 교환하죠? 어. 이 친구 교환해서 쓰면 달달해, 슈퍼에서. 아, 그래서 저의 입에서 오늘 삐 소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. 마무리는 쌍욕하고 방종하겠습니다. 만약에 이대로 끝난다면 말이죠. 전 지금 집으로 가는 길. 다음 발, 세 번째. 아우, 천진반. 천진반. 그만 나오게나. 설마 뽀뽀라니? 와, 삼 대장이다, 얘네. 야, 삐, 푸푸린, 그 다음에 뽀뽀라. 와, 거의 옛날 십 킬로미터에서 꼬지모, 피콘, 망타인, 글라이온, 글라이거 그 급이야. 기분이 딱 그 느낌. 토게피 나이스. 삼칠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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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칠오. 오! 백이야! 오! 자, 전체적으로 탑 레벨. 와, 이거 백이 또 나왔네. 에이치피 공격. 네, 씨피를 압니다, 여러분. 자, 방어. 최고의 부르니? 자, 다시 왔다. 조만간 잠재파워 다시 갑니다. 와, 이걸 또 얻어버렸네.
이거는 드래곤 얻자 진짜로. 그래. 자, 네 번째 토게피 triple S. 오케이. 자, 보고 왔습니다. 보고 왔는데 이게 떴어요. 예, 며칠 전에 떴는데. <laughs> 자, 며칠 전에 떴는데, 어, 날씨가 굉장히 춥네. 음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번째 도전. 어, 그래서 드래곤 잠재파워 멸망전이 됐습니다. 여덟 번째 도전이네요. 팔 수째인데 과연 뜰 것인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화해. 아, 캔디가 너무 모으기 힘들어서. 어, 제발 떠라. 백이다. 쓰리, 투, 원. 토게피도 교환 많이 했으나 반짝이는 한 번도 안 떴고요. 이벤트라는데 나한테 너무한 거 아니요? 드래곤이라도 주시오. 신호의 돌을 사용해보자. 어, 뭐야. 잠깐만요. 어, 어, 얼음 좋긴 한데, 아, 얼음이면 이제 쏘쏘긴 한데, 완전 망한 건 아닌데, 제가 원하는 건 이제 드래곤인데, 아, 진짜 안 나오네. 아, 좋긴 한데, 아, 이제 펄기아 때 반감이고, 물, 그 다음에 디아루가 때 강철 반감이어서, 어, 지금 남은 전설 용 타입이, 용이 지금 깔끔한데, 춥긴 추, 춥죠. 어, 나쁘진 않은데, 아, 이거 하나 있는데, 이거 또 안 나왔네.
아우, 이거 뭐야, 이거. 아우, 씨. 아우, 눈 베렸네, 씨. 뜰 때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아홉 번째 칠 킬로그램 또 열심히 까서 얻어보자. 백 퍼센트 또 나올 수도 있어. 어, 진짜요. 다음에도 합니다.